가족이 함께 모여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하나님, 제 주변에는 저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당연히 1순위는 가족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소중한 가족을 오랫동안 만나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떨어져 지내는 가족들이 있습니다. 너무나도 마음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남한과 북한이 거리가 그렇게 멀지도 않은데 서로 이야기도 할 수 없고 밥도 같이 먹을 수가 없습니다. 옛날에는 그래도 얼굴을 볼 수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초대하고 놀러오는 것마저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도 아들 예수님과 늘 함께 하시는 것처럼 뿔뿔이 흩어져 있는 가족들이 같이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러려면 통일이 되어야 합니다. 늘 부모님께 전해듣기만 했던 통일을 현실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어른들의 마음에 사랑을 넣어주세요. 내가 믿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